오늘은 두미도 남구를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낮에는 학꽁치, 밤에는 볼락이나 전갱이고요. 원래는 산등의 사나이와 노대 산등을 들어가려 했는데 북서풍이 너무 세가지고 바람을 막아주는 두미 남구로 정했습니다. 형님, 됐습니까?
어, 그래.
자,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
자, 두미 남구에 도착했습니다. 저하고 같이 온 형님이 한 분 있고요. 어제 들어오신 또 형님의 친구분이 있어요. 고생하셨고요. <laughs> 형님 들어가서 아침 드시다. <laughs> 자, 이 작은 방은 한 2명 정도 잘 수 있는 방인데 5만원. 그리고 1층은 꽤 넓어요. 10만원. 2층 독채는 15만원. 빠바바바빠. 화장실 있고요. 형님, 텐트에서 자다가 여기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밖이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이거 냉방이 안 돼 지금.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아, 이게 따뜻해져야 될 텐데.
아침은 요거를 다 넣고 끓여서 먹을게요.
낸지 몰래.
라면 지금 끓이기도 전인데
아, 그래, 낸지 몰래 지금 몰래 빨리 대답해라.
한 잔만 주이소 일단. 네. <laughs> 아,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너 지금 술도 안 깨가, 씨.
아, 김치 드셔보이소 진짜 형님. 와, 징입니다, 징.
너무 봤다.
와, 맛있죠?
깜깜하네.
쿠팡이 최고라니까요.
나는 국물.
국물, 아, 국물을 먼저 달라고?
면은 좀 이따 먹게.
저도 예. 영상 찍고 있으니까 라면 좀 들어주이소.
어디 국물 어디서 뭔데요?
자, 예, 오뎅 하나 좀 묶어 왔습니다.
고추남박씨. 만난다.
와, 19도 형님.
그래.
단데.
하여튼 더 씌워줄까.
낚시하러 안 갑니까, 형님?
가야지. 춥다.
2 hours later.
아, 잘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방파제에서 낚시하던 형님이 소주 갖고 오래요. 뭔 일인지 한번 가볼게요.
갱이가 이거 물어갖고라.
고기 좀 나오던가요? 학꽁치!
제가.
학꽁치!
우리 음주 방송이라고 이야기한다 했다.
여기서 잡았어요.
그걸 요 잠시 이만큼씩 잡으시다.
와.
자라, 이제 자는 바람이 옳지.
조금만 받아.
아이고, 예.
그 상세에 있는 사람이 상세.
잘
아이, 제일
먹겠습니다.
아따, 이래 먹기 또 좋네.
세 가지로 썰어놨어. 새꼬시하고 그리고 통으로 뜬 거 하고 갈아친 거, 귀를 갈아친 거 하고.
이게 좋아.
그래서 세 가지로 떠놨어.
일단 그러니까
아, 진짜 맛있네요.
그러니까 일찍 된다 치지 말고 얻어 내리고 나서 치고 말 안 하는데 그러면
예, 한 10시 11시에 치고.
이게 이제 원줄에 요 위에 묶고 채비 진짜 간단합니다.
허하게 치고 좀 안 되거든.
볼락이 12월 초 1월 달 나면 오히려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서겠죠, 던지면 딱 서 있다가 <laughs> 이렇게 다.
12월 초 이런 때가
예. 이 목줄이 <clears throat> 아래쪽에, 예.
그 능성어도 한 20, 30짜리 이런 것도
아, 이걸로 다 잡으셨구나.
한동대 따라 사장님 오면 무조건 같이 따라야
아니, 가스를 들고 다. <laughs>
가위 안 왔는데?
와,
아예 안 왔어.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뭐 알아서 꽂으시네. 예.
이거는 자르고 나면 그래도 들어.
아,
다른 건 아예 안 들어. 버려야 돼.
가위가 2만원이라고요.
<laughs>
학꽁치 뼈도 이제 구우시는 거예요?
예.
아니, 볼사님이 직접 고기를 구울 때도 있으세요?
와,
아, 저 원래는 다 제가 굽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차분하더라고.
안 차분합니다.
우리 방송에 또 쓸만한 것도 멘트도 해야 돼.
<laughs>
자, 다 찍었으면 주소 빨리 이제 됐습니다. 가식적인 모습은 여기까지.
야, 낚시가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게 행복이지. 진짜. 와, 이 기름에 튀긴다 진짜.
고기 잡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고기 바로 잡아요. 안주가 이래 좋은데. 야, 아직도 분위기 죽입니다.
안 된다. 지금 저 하고 해놔야 된다.
시간은 3시가 다 돼가고요. 낚시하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 일행은 아니고 학꽁치가 계속 나와요.
2 hours later.
1시간 이상 잘 쉬었습니다. 가시다 형님. 형님.
알아, 빨리.
선착장에 집어등 키고 낚시를 하고 있네요. 저는 저쪽 외항 초입에서 잠깐 안주거리 잡아볼게요. 형님이 뻗었는데.
난 잘못 없슈. 다 형님이 오버해서 여기까지 온겨.
자, 방파제 초입으로 왔고요. 채비는 예, 에어드락 낚싯대에 반짝반짝하니 더 이쁘네. <laughs> 08합사 3mm 케미 달았고요. 그 다음에 1.25 목줄에 1.5g jig head. 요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예, 계단을 올라가서 방파제 쪽으로. 이 테트라가 굉장히 촘촘해요. 테트라 자꾸 촘촘해서 안전합니다. 안주거리만 빨리 잡아서 나올게요. 방파제 초입에 집어등 했고요. 여기 물 떠났고, 여기에 아이스박스와 낚싯대 거치하는 거 있죠. 요 로드 거치대 많이 물어보시던데 네이버에 로드 거치대 치면 나옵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에 거치한 거는 피스로 박은 거예요. 그냥 구멍, 그냥 <laughs> 아이스박스에 빵꾸 나는 거 싫으면 하기 힘들죠. 자, 청개비 했고요. 가보겠습니다. 한 대여섯 마리만 잡으면 들어갈게요. 첫 캐스팅!
어, 아니.
뭔가요? 아싸! 어이구야, 괜찮다. 첫 수부터. 청볼은 요즘 산란 아닌 게 많아요. 씨알 굉장히 괜찮네요.
오호, 금방 잡겠는데. 시간은 예, 6시 반 좀 넘었습니다. 오. 하하, 예? 뭐야, 1탈피야? 1분 지났고요. <laughs> 낚싯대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고기 못 잡은 거는 <clears throat> 사람이 이상해서 그렇지.
들어와.
으쌰, 어우, 이건 갈뿔인데 알배기네. 어우, 씨알을 굉장히 괜찮네요. 준수하네.
나가 뒤지기 싫으면.
다른 특별한 액션은 없습니다. 정속 리트리브 입질. 그냥 감고 있으면 무는데요. <laughs> 예, 좀 작죠? 예. 15는 아마 될 거예요. 얘도. 그래도 너무 말랐고. 아유, 이 채 보려니까 힘드네. 예, 하여튼 작습니다. 예. 볼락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폴링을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천천히 감으면 입질하는 느낌? <laughs> 물어야지. 방금 얘기한 내가 뭐가 되니? 응?
나 이렇게 쌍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
<laughs> 알배기가 아닌 놈들이 가끔 있습니다. 예, 그런 놈들로 몇 마리 잡아갈게요. 예.
알배기가 많네. 아, 안주거리 빨리 잡아야 되는데. <laughs>
살려는 드릴게.
베이비 사딘 웜이에요. 청개비 갈아 끼우기가 너무 귀찮아서 <laughs> 이걸 해볼게요. 개체수가 엄청 많은 것 같아서 나올 것 같아요. 예. 아, 루어로 탁 잡는 모습. 그렇지. 아우, 잘했어. 루어 탁 잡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줘야지. 청볼들은 산란 알을 베고 있는 놈들이 거의 없네요. 씨알도 좋고.
아수라발발. 아수라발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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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훅 가져간다. 훅 가져가. 야, 볼락 특유의 그 퍽 하는. 어?
이봐라 이거. 어? 이봐라 이거.
괜찮아, 괜찮아. 다시 잡으면 돼요. 다시 잡으면 돼요. 자, 당황하지 않고. 으이씨. 7시거든요. 지금 벌써 대여섯 마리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들어갈까요? 날도 추운데. 한 마리 더 잡아보고. 고기 못 잡을까봐 안주는 많이 사왔어요. 어우, 힘 좀 쓴다. 으차. 야, 이쁘다, 이뻐. 응? 보자. 몇 마리나 했노? 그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 야, 6학년이냐?
요렇게 하면은, 6마리. <laughs> 6마리네요. 갈라 했는데 형님이 왔어요. 그냥 계시지. 응? 조금만 더 놀다 갈게요. 예, 형님도 손맛 봐야 되니까. 예. 화이팅, 화이팅!
와, 볼락 진짜 많네. 진짜 많아. 와. 아, 해야지.
너 이 새끼 병이 길구나.
빨리 눌러.
형님 안 잡고 마세요. <laughs> 재수.
오, 안 돼.
<laughs> 자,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형님이 와서 같이 노는 바람에 좀 더 잡았네요. 얘들 일로 가봐 좀. 응? 한 14마리 되겠네 형님.
한 15마리 되겠다. 아, 씨발.
<laughs>
고마워.
예, 횟거리 한 4~5마리만 옮기고 나머지 형님 집에 와서 꾸무 있어. 예.
고마워.
갈벌 그거 좋다.
어, 와, 힘 좋다, 이거. 안 잡힌다.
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알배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살려줬어요. 예. 3마리만 할까요 형님? 회도 많이 안 먹는데.
그래도 두 마리씩은 뭐야 안 되겠네. 요거 좀 갈벌 여기 그만해.
예, 예.
됐다.
알겠습니다.
주님 만나러 가세.
앉아있어 형님. 한 잔 주있어. 아, 오늘 뭔가 볼락이 나올 것 같더라. <laughs> 엄마, 오, 손이 깜짝 놀랐네.
고생했다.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제가 따라드릴게요. 제가 따라드릴게요.
아이고.
아휴, 간단하게 먹고 잡시다 형님. 아, 너무 힘드네 오늘.
그래. 욕받.
고기 잡는다 힘든 게 아니고 술 먹어 힘들어. 술 먹어 힘들어. 아, 19도 아닙니까 이거?
어.
아, 너무 단데. <laughs> 돌아핀다 진짜. 아이고야.
아이고, 이가 이빨이 안 들어간대.
아이고야. 저는 이제 볼락초밥 하나 만들어 먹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와사비 이거 쌩 너무 세네 이거. 와, 죽어요 죽어요 형님.
적당히 볼사 3g 뺐으면 좋다. 시원한가?
하하. 화이트 맛있네. 다네 형님. 예, 소주가.
닉네임 바꿔라. 초피 불사로.
<laughs> 다 압니다, 구독자님들.
6 hours later.
잘 잤습니다. 와, 저분들 텐트에서 어떻게 자는 거야? <laughs> 분위기 죽이네요. 어제 저기서 볼락 잡는 거 봤죠? 고기가 많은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실력이 좋아서. <laughs>
혼이 담긴 구라.
낮 학꽁치 밤 볼락 좋습니다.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